후회하게 만들어주지. 와, 저 뭐야? 누구세요? 늦었어. 나 게임 중이야. 아, 씨발. 집중 안 돼. 저게 뭐야? 각해. 나이스. 잘 때렸죠? 와, 저거 뭐야? 오, 나이스. 내가 랜덤 하니까 니가 존나 하면서 렉 거는 애. 아니, 렉 있는 애. 렉 거는 건 아니고 참는 게임을 강요해. 그 비현실품각 에서는 이천 유엔보다 좋거든요. 들키 안 돼요. 불러? 막아봐봐. 아, 막을 필요가 없다. 오, 예. 오, 꺼져. 들어가시고. 아니, 판정 마라? 견제. 아니, 미쳤네. 이거 이길 수 있어? 피해. 내공이 장난이 아님. 내공이 장난이 아니야. 베스트 멤버니 어떻게 되는 거니? 아, 아파. 그렇지. 상대방의 실수 각캔을 노렸죠? 오. 런. 아, 아파요? 피해. 그리고 잡아주고. 오, 플러스. 안되죠. 안 갈 건데? 어, 좋아요. 각캔? 오, 쉣. 런. 누구는 니가 못하나. 반격기. 오, 아파. 자, 잡아주고.
아, 장풍? 까다롭지? 좋아요. 와, 번너클 저 지륵인데. 저거 그래, 이렇게 돼야지. 좋아요. 이겼네요. 찔러주고 잡아주고. 이야, 극한리오이. 점실이 좀 더 빨리 할걸. 오예. 아우, 때렸다. 어, 때렸다. 때리면 개꿀이죠? 아이고, 아파. 자, 이거나 드셔. 네가 비천각을 강으로 했으면은 같이 맞았겠지만 미안하지만 약으로 했다. 마이. 아, 엉덩이. 저 뭐야. 견제? 가켄? 아, 안 맞았다. 까비요. 오, 강손 뭐야. 피해주고? 아니면 김몬다. 길을 모읍시다. 체력을 빼놔야 돼. 지더라도. 오, 예, 빼놨다. 아, 아, 때릴걸. 나 뭐하냐. 기회가 왔는데 놓치면은 져요. 아야. 마지막까지 때려갔어요. 자, 견제. 어, 뜨거. 가드를, 아, 때릴걸. 나 자꾸 상대를 과대평가해서 못 때리는데 그러지 말자. 저리 가. 때려. 저기 안 맞아? 저리 가시고. 잡힌다. 큰일 났는데? 가켄? 오, 예. 저리 가시고. 오, 이겼다. 뭔가 다른 대처법 있나? 아야. 좋아요. 좋아.
안되죠. 어, 예. 어, 굴러? 누구 구르, 누구 맘대로 구르래? 아이고, 아파. 피해주고. 견제. 짱나지? 이러면은 테리가 기선 제압을 당해서 밀릴 수가 있어요. 아야. 나도 각캔 고르기. 아니, 여폭 안 맞네? 이런 모르지. 아야, 아파. 짱나지? 와, 번너클. 그래, 저거 완전 모험이야. 각캔. 그렇지. 나이스. 이길 수 있냐고. 안되죠? 그 정도로. 안되죠. 얘 흐트러졌다. 자, 방심하지 말고. 상대방이 니가 하잖아요. 나도 니가 하면 돼. 이건 그런 게임이야. 나도 안 가. 어우, 쉣! 잠시만요. 피해. 굴렀는데. 각캔. 와, 편집품가. 약발? 야, 끝까지 안 와? 모르겠는데, 이거? 괜히 가졌다가 이거 승부 모르겠어요, 이러면. 아, 쉣. 누구 맘대로 그러래. 니가 이런 거 캐치 존나 잘해. 미안하지만. 아, 나도 니가를 할 수 있단다. 짱나죠? 어, 아파. 들어가시고. 자, 삼 대 영.